우신산업은 창립 이후 현재까지 우수 인력과 세계 제일 수준의 기술력 확보에 매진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고품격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며 전 세계적으로 신뢰받는 기업이 되기 위하여 오늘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허 에이브이엠 정보와 운행 정보와 자동차 주변 영상들을 저장 및 재생 가능한 자동차 기록 장치를 적용하여 에이브이엠과 블랙박스 기능을 통합한 에이브이엠 디브이알 시스템으로 차량에 설치된 사 채널 광각 카메라로부터 고화질 영상을 입력받아 around view 화면을 생성하는 영상 처리 기능과 고화질 카메라 영상을 녹화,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을 동시에 구현한 고성능 영상 처리 및 저장 장치입니다. 전후 좌우 카메라 영상의 정확한 영상 정합을 통해 고화질 에이브이엠 정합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현재 시장에서 판매되는 경쟁사 제품은 브이지에이급 저화질 제품이 대부분인데 비해 저희 제품은 풀 에이치디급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 채널 에이브이엠 기능과 동시에 확장형 카메라를 통해 최대 팔 채널 녹화 및 재생 기능을 제공합니다. 녹화 사양은 채널별 삼십 프레임으로 팔 채널 확장 시 이백사십 프레임을 제공하며 대형 차량을 위한 고화질 이백만 화소의 영상 처리가 가능합니다. 모든 차종에 설치가 가능한 장착성으로 제공합니다. 특히 고화질 제품이기 때문에 대형 차량에서도 우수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에이브이엠 제품으로는 국내 최초로 중소벤처기업부 성능 인증 및 조달청 우수 제품으로 지정되어 조달시장에 진출하였으며, 현재 전국의 지자체 및 기관에서 나라장터를 통해 제품을 구매해 주시고 있습니다. 특히 환경미화 차량과 소방 차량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며 공공차량의 안전 시스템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